여러분 안녕하세요, 백현우입니다. 에이셔코인 보도록 할 텐데 에이셔코인이 며칠 전부터 상승세 흐름 박스권에 갇히나 싶었지만 다시금 올라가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팔십육 원대까지 갔다가 잠깐 조정을 받고 있는데요. 걱정하신 분들 굉장히 많았을 겁니다. 왜냐? 한동안 조정받고 박스권에 갇혀있던 모습이 지속됐었고 거래량도 없었다 보니까 걱정하신 분들 많았는데 제가 걱정 말라고 중간중간 타점 잡아드렸죠. 구월 달부터 제대로 상승 나옵니다 라고 말씀드렸었고 영상도 남아있습니다. 구월 구일 날에도 파동의 진짜 이유, 재단이 직접 조작하기 시작했다, 주의하세요 라고 오십칠 원일 때 말씀드렸고요. 추가적으로 또 구월 십일일 새벽시장 폭등이 나올 수 있습니다. 재단의 정신나간 계획 유출에 대박났다. 거-, 조심하세요. 이렇게 말씀드렸었는데 정확하게 제가 말씀드린 대로 새벽 시간에 펌핑이 나와주기도 하고 지금 엄청난 펌핑이 지속이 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들이 모르는 정보가 딱 하나 있는데요. 제가 에이셔코인 관련해서 또 정보를 여러 가지 찾다가 정말 역대급 정보를 하나 찾았는데 바로 lockup 해제 일정에 대해서 찾아버렸습니다. 세력들의 계획까지 같이 찾아서 여러분들께 전부 정리해드리려고 하는데 지금 에이셔코인 관련해서는 여러 가지 재료들 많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제가 보여드리는 기사들 잠깐 잠깐 넘어가긴 하지만 다 구글, 유튜브 어디 검색해보시면 다 나오는 재료들인데 딱 한 가지 나오지 않는 재료가 바로 lockup 해제 일정에 대해서 또 세력들의 계획에 대해서는 여러분들이 찾아볼 수가 없을 텐데요. 당연합니다. 왜? 재단이 정말 꽁꽁 숨겨놓고 기관과 초기 투자자에게만 공개하겠다라고 해버렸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찾을 수가 없는 건데요. 제가 해당 자료 이렇게 찾아왔습니다. 보시게 되면 lockup 해제 일정 표와 그래프 정리된 자료가 있는데 몇 퍼센트가 풀리고 누가 얼마나 보유하고 있는지 물론 중요한 거 맞습니다만 사실 이거 유튜브 정책 때문에 가려놓고 조금 이따 풀어드릴 건데 이것만 본다고 해서 여러분들이 금액을 예상하시는 건 어렵습니다. 해서 좀 더 직관적으로 볼 수 있는 이 금액에 대한 자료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에이셔코인 현재 금액 그리고 lockup 해제 전후로 어디까지 올렸다 어디까지 빼버릴 건지에 대한 세력 재단의 계획을 찾아왔고 이걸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 잠깐 예시를 들어드리면 여기 리플코인으로 보여드릴 건데 갈링하우스 씨이오가 리플의 대규모 lockup 해제 때문에 시세를 조작했다, 뻥튀기 시켰다라고 폭로를 했습니다. 여기서 리플코인을 보여드리게 되면 리플코인의 주봉 차트 기존에 육백 원대, 칠백 원대밖에 안 했던 금액이 무려 오천 원대 가까이 올라가는데 한 달밖에 안 걸렸고 그 상승의 이유가 바로 lockup 해제였다라는 게 밝혀졌는데요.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에이셔코인도 lockup 해제가 있으니까 올라가고 있나라고 생각하실 수 있지만 정확하게는 아직 lockup 해제 일정이 발표가 된 게 얼마 안 됐기 때문에 세력들이 어떤 식으로 흐름을 가져가는지는 발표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제가 lockup 해제는 무조건 올라간다라고 생각하시면 안 된다고 정리해드렸죠. 왜? 코인은 주식과 다르게 상한가도 없고 하한가도 없기 때문에 하루에도 백 퍼센트 이상의 상승 또는 하루에도 마이너스 구십 퍼센트 이상의 하락이 나올 수 있다. 불가능한 게 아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해서 정확하게 언제 올라가고 내려가는지는 여러분들이 파악하시기 어려울 수밖에 없는데요.
일월 일일 날 lockup 해제가 진행된다고 가정을 했을 때 보통 십이월 정도에 펌핑시키고 말겠지라고 생각하시는데 그럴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다라고 정리해드릴 수 있는 게, 세력들 그리고 재단이 어떻게 계획하는지에 따라서 코인 가격의 등 하락, 상승 하락 파동이 결정된다라고 정리해드릴 수 있겠고, 상승폭, 시기, 금액까지 다 세력들 재단이 조정하는 겁니다. 왜? 리플 코인이 시총 삼 위입니다. 비트코인, 이더리움 다음에 바로 리플 코인인데 이런 리플 코인도 조작을 했는데 다른 코인은 조작하기가 얼마나 쉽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세력들의 의도대로 움직이는 걸 같이 들어가야 되고, 재단의 lockup 해제 일정 플러스 세력들의 계획까지 확실하게 아시고, 추가적으로 코인 자체적으로 나와주고 있는 호재성 재료들 또는 악재적인 재료들 어떤 것들이 있는지 파악을 하셔야 된다. 제가 에이셔코인에서 나오는 모든 재료들 정리해서 호재, 악재 그리고 lockup 해제와 세력들의 계획까지 정리해서 알려드리려고 하는데, 자꾸 lockup 해제가 뭐길래 이렇게 유난 떠는 거야 하시는 분들이 있어서 lockup 해제 먼저 짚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본격적으로 영상 시작하기 앞서서 중요한 거 한 가지만 짚고 넘어가려고 하는데요. 최근에 유튜브 영상 보시면서 많은 분들께서 이거 사기 아니냐 이렇게 물어보신 분들도 있고 실제로 사기를 당하신 경우도 있다고 들었습니다. 저는 금전적인 요구 절대 하지 않으니까 금전적인 요구를 하는 사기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은 영상 끄셔도 괜찮습니다. 저는 그런 사기 치지 않기 때문에 그런 걱정하실 필요 없을 것 같고요. 본격적으로 내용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lockup 해제 개념부터 짧게 설명을 드리려고 하는데, 주식 해보신 분들 있죠? 주식에서 보호예수 아시나요? 보호예수랑 같은 개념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는데, 거래소에 상장하기 전 세력들, 고래들이 수천억에서 수조를 투자를 진행합니다. 수조까지는 잘 없는데 수천억 물량을 묶어 놓으면서 상장하자마자 판매가 안 되게, 상장하자마자 판매가 되면은 굉장히 많은 혼란을 야기할 수 있기 때문에 상장하자마자 판매가 안 되게 묶어놓는 걸 lockup이라고 표현을 하고요. 그렇다면 이 lockup되어 있는 물량을 풀어야겠죠. 그래야지 물량이 도니까 lockup 해제가 가능하게 재단에서 조금씩 금액대를 올려놓다가 차트 이렇게 막 파동 있다가 조금씩 이슈 없는데 올라가는 거 보신 적 있을 겁니다. 여기서 높은 고점에서 미리 투자한 세력들이 판매할 수 있도록 물량을 풀 수 있게 lockup 해제를 시켜버리고, lockup 해제가 나오면 이 금액, 높은 금액으로 매도가 되겠죠. 거래량이 많이 풀리면서 물량이 풀리니까 잠깐 상승을 보여줬다가 바로 떨어지는 모습 보신 적 있을 겁니다. 이게 통상적으로 나오는 lockup 해제 전 의도 상승 그리고 하락, 이 패턴 어느 코인이나 다 비슷하게 나와줬는데 이 lockup 해제 일정을 제가 알아버렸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말씀드리려고 하는데요. 자, 공식적으로 lockup 해제 일정은 발표되지 않습니다만 저는 비공식 일정, 기관을 상대로 아까 말씀드렸던 세력들, 고래들을 상대로 lockup 해제 일정이 떴던 자료를 찾아서 해당 자료를 알려드린다라고 말씀을 드렸던 거고요.
이걸 영상으로 말씀드리면 너무나 좋겠지만 비공식 재료에 가깝기 때문에 영상으로 말씀드린 순간 영상정책 위반으로 삭제될 수가 있어서 영상과 채널 모두 삭제될 수가 있다 보니까 제가 어떻게 하면 이걸 우리 여러분들께 전달해 드릴 수 있을까 고민하다가 큰맘 먹고 제 핸드폰 번호 공일공 오구사오 일삼삼 번으로 숫자 일 문자를 남겨주신 분들께 공식 락업 해제 일정과 매수가 매도가를 직접 전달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백 퍼센트 무료로 제 핸드폰 번호로 숫자 남겨주신 분들께 무료로 직접 전달해 드리니까 혹시 자료 받아보신 분들 중에 도움이 되셨다고 생각하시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시장에 딱 맞는 자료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만약에 자료를 받아봤는데 어, 이 부분 잘 모르겠습니다 하고 저한테 다시 물어봐 주시면 제가 확인하는 대로 다시 말씀을 드릴 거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해당 자료를 못 믿겠다, 영상 이상하다 하시는 분들 이 영상 지워버리시고 자료 지워버리셔도 괜찮습니다. 절대 그럴 일 없을 거라고 확신하고 있고, 지금 힘든 시장에 맞게 여러분들께 멘토가 되어드릴 테니까 직접 여러분들이 저한테 많이 물어봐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지금 시장 많이 혼란스러울 수 있습니다. 불장이어도 혹은 불장이 아니어도 파동, 내가 손해를 보고 있, 손해를 보고 있기 때문에 힘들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최대한 도움드릴 수 있을 만한 자료들 준비해 놨으니까 편하게 물어봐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긴 영상 여기까지 시청해 주셔서 정말로 감사드립니다.